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리처입니다. 네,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찍죠. 오늘 찍을 영상은요, 몬길 초월 영상입니다. 오늘 초월해볼 캐릭터는 이 가렌. 난 템은 대충 켜줬고요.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인기 캐릭터가 아니지만 저는 근데 힘들게 사십을 찍었기 때문에 초월을 하는 거예요. 자, 깃털이 모이면서 과연 어떤 모습으로 변할지. 따다. 아, 네, 초월 캐릭터가 두 명이네. 공격형 몬스터. 어, 모험에선 그린데 가렌 좀. 요즘에 여기에 추가된 애들이 많아요. 먼저 뽑기부터 해보자. 오, 노블레스, 오, 레스, 네.
노블레스.
얘는 전장이 되는 애기 때문에. 새로운 각성기 나왔죠?
불어라. 이게
얘랑 비비안.
다신 행복을 놓치지 않을 거야.
음,
들어라, 나의 혼의 외침을.
불어라.
근데 얘는 그냥 뽑겠어요.
고대부터.
불가능해 보일지.
칼을 든 자여, 고결함의 자태를 내게 비.
실패했네요. 그냥 냅두고 한번 파, 아, 그냥 파괴지대 일 다시 삼 들어 안 돌아가지고 죽을지도 모르니까 그냥 이렇게 깨둡시다. 자, 과연 가능할지 솔플이 일단 지켜보도록 하죠.
불가능해 보일지라도 하지 않으면 안 될 때가 있는 법입니다.
제 손으로 처음 초월하는 거예요. 왜냐면 이 전장에 낸 초월은 뭐냐, 그거 천일 기념으로 주는 그게 있거든요. 그걸로 한 겁니다. 원래는 도로시를 뽑으면 더 좋았겠지만 그래도 옛날부터 갖고 싶었던 전장의 렌. 꽤 잘 버티네요. 전장의 렌으로 갔을 때는 금방 여기서 죽었는데 가렌은 이 방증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잘 버티긴 하네요. 싱, 하. 템을 맡겨도 이렇, 이런 딜이 나온다면 어, 그래도 잘 한 거죠. 잘, 잘 되는 거죠. 제 생각으로 잘 되는 것 같습니다. 타천사 릴리스. 아, 릴리스. 근데, 마이갓.
빛의 숨은 그림자가 난 널
좀 렉이 걸릴 수 있습니다. 아, 전장에, 예, 예, 가, 가렌이 솔플을 하지 못했네요. 이번에 팀대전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뭐하는 정말. 팀대전. 강등됐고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초월 캐릭터가 두 마리가 됐네요. 그동안 몽기를 안 해서 초월 캐릭터가 그렇게 없는데, 아, 오늘 방, 어, 안 돼, 졌다. 됐어, 졌다. 헐. 렉이 걸릴 수 있습니다. 굳이 이유는 모르겠는데 렉이 걸려요.
음, 망했군요. 실버부터는 힘들죠. 더 이상 팀대전을 하면 안, 안 될 것 같습니다. 팀대전은 넘어가도록 하죠. 그럼 이번엔 보스대전. 보스대전은 승격했습니다. 가도록 하죠. 음, 보스 대, 이 보스 대전할 때는 좀 오래 버텨야 하기 때문에. 제가, 인증? 제가 좀 컨트롤이 안 좋아요. 근데, 에? 각성! 싱싱싱. 인증?
방해하지만 그럼 점수를 얼마나 낼 수 있을까? 백성? 전장의 렌으로는 삼십 몇만 점밖에 못 냈는데 그럼 가렌으로는 얼마를 넣을까요? 싱싱. 좀 무적 좀 때려. 하. 때립시다. 무적! 하하. 에. 이제 좀 방해 좀 하지 마렴. 근데 막혔다. 그 뚫어버리는 가렌. 이야. 가렌 이거 초월 나오는 게 꽤 됐죠. 어, 그 초월 나올 때 바로 나온 거기 때문에 이게 구초월이라고 보시면 안 되겠죠. 어. 잘못 말했구나. 좀 잘 버텨주네. 아니, 방증이 씹혔잖아. 안 돼. 방증 씹혔어. 아, 폭주다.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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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빗방. 싱싱. 내가 방증 나올 때까지 버텨. 방증. 역시 방증. 방증은 꽤 시간을 버티는 거야. 하하. 안 돼. 살려줘. 안 돼. 아, 맞다, 맞다, 맞다. 죽어야겠죠. 그 렌이랑 점수를 비교하기 때문에. 렌이랑 점수를 비교하기 때문에. 레나 가만히 있어. 렌이랑 점수를 비교해봐야 돼. 그래서 죽을 수밖에 없어요. 잘 가. 자, 보스대전 종료를 했는데요. 과연 오, 렌이랑 삼천 점, 거의 약 삼천 점 차이가 나네요. 그래서 가렌이 이겼네요. 당연하겠죠 뭐. 템이 다르긴 하죠. 네, 이게 낫네요. 자, 여러분 어떻게 영상 잘 보셨나요? 음, 음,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싫으셨다면 뭐 싫어요 버튼을 눌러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뿅. 아하.